그 캐럿 컨퍼런스의 맛집은 어, 콜로키움입니다. <laughs> 어, 저희가 그 미리 이번 어, 이 컨퍼런스를 준비하면서 survey를 통해서 이 주제에 대해서 많이 좀 받기도 했고요. 또 어, 지금 있는 이 패들에 올라가 있습니다. 어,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도 그렇고 여러 이런 그 나오는 잡지들을 보면 에이치알 도메인에서는 이 경험 얘기가 아주 어, 주를 이루고 있어요. 도대체 이게 어떤 현상일까요? 왜 그럴까요?
어, 물론 과거에도 직원의 경험이 있었죠. 그죠? 여러분들 측정할 수 없으면 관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no measurement, no improvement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제는 직원의 경험을 측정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게 뭐 때문에 가능해진 것이냐? 빅데이터하고 에이아이 때문에 가능해진 거죠. 측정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는 측정할 수 없었기 때문에 직원의 경험이 굉장히 중요했더라도 사용 못했던 거고, 이게 사실 마케팅에서도 고객의 경험을 옛날에 측정할 수 있, 다고 생각해가지고 에프지아이라는 걸 했잖아요. 그죠? Focus group interview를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사실 포커스 그룹에 사용했던 직원의 경험이든 고객의 경험은 순 가짜더라 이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때는 별 효과가 없었던 거죠. 근데 진짜 경험의 데이터는 에스엔에스 상에 있는 거죠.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이제 직원의 경험을 데이터화한 한 이야기가 여러분들 직장에 대해서 뭐 불평 또는 칭찬한 글들이 에스엔에스 상에 다 많이 있잖아요. 그죠? 그걸 지금 그 끌고 오는 사람을 뭐라고 부릅니까? 데이터 엔지니어라 그러죠. 그죠? 그 데이터 엔지니어가 그 데이터를 끌고 오면 그걸 분석하는 사람을 뭐라고 그러죠? Data scientist라 그러잖아요. 야, 이것을 고치면 이, 이 인재가 이 자리에 있을 것이고 이, 이것을 고치지 않으면 이 인재가 떠날 것이다 하는 해석을 해주는 사람을 data analyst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저는 데이터 엔지니어도 아니고 data scientist는 아니지만 저는 data analyst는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저 데이터도 조금 있었는데 거기 보시면 데이터도 조금 있을 거예요.
네네.
그죠?
네, 생각해봅니다.
이, 제 자료 십이 페이지를 보시면 그죠? 제 십이 페이지를 한번 보시죠. 십이 페이지 데이터는 아이비엠 데이터예요, 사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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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여러분들 모든 회사에 가면 이분의 전공이 뭐고 이분이 결혼을 했고 뭐 이런, 이런 데이터들이 있잖아요.
음, 음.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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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느 부서에서 근무했고 뭐 이렇게 이 데이터를 가지고 최근에 이 데이터를 가지고 기계한테 공부를 계속 시켜봤더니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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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우리 회사에서 근무를 잘하더라.
네네네. 음, 음, 음.
이런, 이런, 이런 회사의 사람들은 직원을 떠나더라.
음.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나서 이제 공부를 시켜놓고 나서 이제 요런, 요런 데이터만 가져와 가지고 예측을 하게 하는 거죠.
음, 음. 그렇죠?
그죠? 그 머신러닝의 데이터만 넣고 이 사람 이직할 것인가 아니, 이직하지 않을 것인가를 계산하게 하는 거죠.
그럼 한 팔십 퍼센트 정도 확률을 가지고 예측을 해냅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고객 추천 기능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런 이용할 수 있는 방법들은 굉장히 많고, 사실은 여러분들 직장에서 가지고 있는 데이터만 활용을 해서도 충분히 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많은데, 다만 그것을 이용하지 않고 있고 이제 그것이 어렵다고 생각하는 것이 좀 문제가 돼요.
그러니까 에이아이의 어떤 그 collecting하고 분석 방법론은 이건 필수군요.
그렇죠. 예를 들자면 에이아이를 안 쓰는 회사는 일주일에 한 번 혁신을 해요. 그죠? 에이아이를 쓰는 회사는 하루에 수십 번 혁신을 해요. 그죠? 여러분들 내가, 테, 내가 오늘 보고 싶은 영화는 누가 더 잘 알고 있을까요? 넷플릭스가 내보다 더 잘 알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이 넷플릭스가 대응을 해주잖아요. 추천을 해주잖아요. 지누스라고 하는 회사는 매일 아침에 씨이오가 고객 경험에 대한 데이터를 보고 뭘, 오늘 뭘 해야 될지를 결정하는 거죠. 그랬더니 아마존에서 지금 매트리스 지금 계속 일 등 하는 회사가 한국 회사입니다. 지누스 같은 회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회사의 특징이 뭘까요? 다른 회사들은 일주일 단위로 고객 경험 혁신을 하기 때문에 오늘의 불만이 일주일 후에 해결되잖아요. 그럼 해결되는 게 아니죠. 사실은 이 불만은 빨리 해결될수록 좋은 거잖아요. 사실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 이 자리에 계신 분들 혹시 회사에 대한 글을 써 올린 적이 있죠, 그죠? 근데 나도 모르게 야, 오늘 해결되고 있더라. 그러면 사실 굉장히 내 회사가 나를 인정해주고 공감해주고 기절시키는 회사가 아니고 기, 기운을 차리게 해주는 회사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여기에 mindful, mindless 이런 개념이 굉장히 많이 도입되고 있어요. 그죠? 네.
얼마 전에 어, 갤럽에서 그 globally 조사한 자료를 보니까 어, 육십오 퍼센트는 하이브리드 워크를 하고 싶다. 육십오 퍼센트는.
음.
그리고 이십 퍼센트 정도는 어, 완전히 재택을 하고 싶다.
음.
성공적인 이 하이브리드 워크의 시대에 맞는 성공적인 문화의 어떤 필요 조건이나 그런 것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음, 음, 음.
무엇을 우리는 성공적인 하이브리드 워크에서 성공적인 문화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성공적인 문화는 어, enablement를 해줄 수 있는 문화를 만들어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를 들자면 어, 광고를 하는 사람들은 사실 밤에 일을 하는 게 더 좋잖아요. 근데 꼭 아침 아홉 시에 출근할 필요가 없잖아요. 밤에 와서 일해주는, 일하게 하는 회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광고하는 사람들은 밤에 일하고 싶은 사람들은 밤에 와서 일을 하게, 일을 하게 하고, 술 먹고 그것도 아웃풋이 좋으면 되는 거죠. 그 사실은 이제 솔루션의 싸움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솔루션을 내, 낼 수만 있다면 바닷가에서 근무하든 집에서 근무하든 그 사람은 능력이 뛰-, 뛰어난 사람이죠. 그죠?
네, 네, 무슨 말씀인지. 예.
저는 직의 문화에서 업의 문화로 바뀌고 있다, 이런 이야기예요.
네,
사실 직이라고 하는 것은 인풋의 개념이에요. 업이라고 하는 것은 아웃풋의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내가 아웃풋을 내는 게 더 중요한 것이지 내가 꼭 출-, 출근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구글 같은 데서는 스페인의 바닷가에서 근무하고 싶다. 그럼 스페인의 바닷가에 근무하게 해주는 거예요. 구글에 다니면서 식당을 운영하고 있다면 그 구글에서 나중에 어떻게 보면 그 레스토랑 운영에 관련된 소프트웨어를 만들 때 이 사람이 가장 더, 자, 더 좋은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하이브리드도 아웃풋이 좋다면 적극적으로 도입하는 것이 좋은 것이고, 그죠? 앞으로 직장도 이제는 공채라는 게 없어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직장의 과거의 업적을 보고 뽑아오는 것이 아니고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모셔오는 시대이기 때문에 저는 직의 개념에서 업의 개념으로 넘어가게 되면 하이브리드가 되든 이 친구가 출근을 밤에 하든 낮에 하든 별로 중요해지지 않게 될 것이다.
네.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문화로 받아들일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이 지금 우리들한테 주어져 있는 큰 숙제가 아닌가, 이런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네, 마지막 문제 하나 드릴게요.
네, 네, 네.
여기 그, 이 문제는 어, 저희가 서베이를 받았을 때도 많이 나왔던 문제였고 지금 또 여기서도 보니까 많이 올라와 있어요. 엠지 세대 혹은 제트 세대의 이슈예요.
네, 네. 네. 네, 네.
어, 이들을 어떻게 조직에 어, 몰입하게 어, 할 수 있을까?
네. 네.
그리고 어떻게 에, 성공, 어, 이 성과를 내게 할 수 있을까?
네. 네, 네.
조직 문화적 관점에서 한번 네, 말씀 주세요.
이 엠지 세대를 보는 시각이 좀 달라져야 되겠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저는 이 제가 해외를 돌아다녀 보면 대한민국의 엠지 세대는 가장 프리미엄 세대예요. 음. 글로벌 영어도 잘하죠. 사실 외모도 뛰어나죠. 역량도 뛰어난데 이 친구들이 가장 약한 게 칭찬받았을 때 엄청나게 자기 역량을 발휘하고요. 조그만 실수에서 굉장히 자기 가슴을 상처를 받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엠지 세대의 특징은 우리, 우리 하버드의 전진의 법칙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전진의 법칙처럼 조그마한 전진에 대해서 격려해주고 인정해주게 되면 이 친구들이 엄청난 능력을 발휘하게 되고 손흥민 같은 선수가 엄청나게 만들어질 수 있을 텐데 손흥민 같은 선수를 우리가 죽이고 있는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이렇게 그 또 말씀을 들으면서 보니까 이제 경영을 좀 예술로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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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네.
<laughs> 같이 해주시고 또 콜로키움까지 오랜 시간 동안 어, 이렇게 해주셨고요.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우리 김기찬 교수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멋진 강연과 콜로키움을 함께해 주신 김기찬 교수님과 노상춘 대표님 감사합니다.